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81페이지 연습도면 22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REC 420, 297. 첫 번째 도면 작성을 해볼게요. REC 첫 번째 지점 클릭을 하고 110, 110 그리고 5 스페이스 10 스페이스 간격 띄워주고, 그러면 이 간격 10, 이 간격 10만큼 간격이 띄워지게 됩니다. L 스페이스 직선 그리고 직선 그리고 사각형은 지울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간격을 띄우게 되면 10, 이 직각 방향으로 그 간격은 10은 맞지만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거리는 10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P 기능을 이용을 해서 객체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10, 20, 30, 40, 다시 CP, 10, 20, 30, 40 이런 식으로 간격을 띄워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치수를 기입을 했을 때 이 사이의 간격이 10으로 정확하게 도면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불필요한 선들 지워주면 되겠죠. TR 스페이스 객체 선택하고 지울 부분 TR 그리고 불필요한 선들 잘라주고, 그리고 대칭 복사 MI 객체 선택하고 기준점 찍고 대칭 복사하고, 대칭 복사 MI로 하셔도 되고 회전으로 하셔도 되겠죠. RO 스페이스 객체 선택하고 객체 선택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찍고 복사 옵션 C 스페이스 이렇게 90도만큼 회전을 하겠습니다. 치수를 기입을 할게요. DLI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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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적으로 두 번째 도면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C 스페이스 임의의 지점 클릭을 하고 반지름 15 스페이스, 그 다음에 C 스페이스 반지름 40 스페이스, 직선 L 스페이스 직선 그려주고 아래도 직선 그려주고 여기도 직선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원이 있죠? 직선을 그려서 위쪽으로 40, 오른쪽으로 25만큼 직선을 그려서 이 지점에서 원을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원을 먼저 그려볼게요. C 스페이스 찍고 지름값 20, 이 원을 이동을 시켜도 되겠죠. M 스페이스 위쪽으로 40, M 스페이스 오른쪽으로 25만큼. 둘 중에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C 스페이스 반지름 25, L 스페이스 직선 그려주고 L 스페이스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접점 찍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접점 찍고 스페이스. 불필요한 선들 지워주겠습니다. TR 스페이스, 스페이스 자르고 잘라주고 L 스페이스 치수 기입을 하겠습니다. DLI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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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LI 찍고 찍고 임의의 지점 클릭, 반복적으로 DRA DDI. 연습 도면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재 52페이지부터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